치킨을 뺏어 먹어야겠구만.
예?
아, 유리님 안녕하세요. 저 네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네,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21살이고요.
처음 40대인 거 어제 들켰고요.
사, 사,
<laughs>
<laughs> 야, 언제?
40대, 저, 사,
30대에서, 30대야, 30대.
와.
35이었나?
그,
아닌가?
아.
나이를 늘려버리네, 유리야.
저 이 판 끝나고 나가볼게요.
아,
죄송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죄송합니다.
아, 예.
<laughs>
아니, 목소리가 그렇지, 나이 어리셔.
여기 선배나.
예.
안 먹어.
감사히 먹,
유리님 오른쪽 조심해요.
네. 나는 이제 제이님의 말이 믿음이 안 가.
<laughs>
<laughs> 아, 진짜로. 와. 아, 저번에, 아, 어떤 일이 있었는 줄 알아?
형님. 뭐 어떤 거예요?
네,
내가 막 뛰어갔거든? 그 서로서로 막 이제 파밍 막 했단 말이야.
예, 예, 예.
근데 항상 내 앞에 유리가 뛰어가.
아, 예, 예.
딱 집에 먼저 딱 들어갈 것 같아서 앞에 적 이러니까 바로
예.
지금
엎드리더라고.
아,
어.
그 뒤에 제가 있었거든요.
둘 다 주춤했어.
예, 그쯤에서 바로,
그 사이에 내가 질러갔지.
뭐지? 왜 뛰어가지? 그러니까, <laughs> 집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 뭐야.
그니까 나는 잡으러 들어가는 줄 알았잖아.
뛰었다.
아,
근데 열심히 파밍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하하.
그 뒤로 믿음이 안 가.
그렇구만요.
아, 참. 이런 사람 됐다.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laughs> 네티 저리 가.
아, 형, 저 해변가만 털고 갈게요. 아, 진짜.
파밍 안 한다.
<laughs> 걸렸어, 걸렸어. 아, 딱 걸렸어, 나.
전 늘때 하기 힘들겠네, 진짜. 저 같은 팀이에요, 형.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게 왜 그래요?
아, 나 유리만 있으면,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아,
아, 진짜.
같은 팀 맞나 싶네.
네티 형이 이제 막 유리랑 같이 막 안 붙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 나.
어, 나랑 게임 안 해.
아,
<laughs> 주요 인물.
지금 별명을 계속 생각하고 있어, 세 명 다.
그래, 잘 해봅시다. 아, 집중해야 하는데.
나 집중한다.
오케이.
나 웃음기 뺐다.
그 말이 웃음.
형, 허기심 왜 나온 거죠?
<coughs> 아유, 살이 걸려가지고.
아, 예.
형, 저 털어도 돼요, 여기?
털어, 털어. 아, 나 혼자 너무 많아, 이거. 씨. 배 터지겠다, 이거.
씨, 같은 팀한테 파밍을 허락받고 털어야 돼.
<laughs>
<laughs>
아, 웃겨.
생겼다.
우기 형 저희 보면 웃기겠다.
네티님 보면 한숨 쉴 것 같은데.
<laughs> 뭐 하고 계시길래.
오. 아, 내가 왜 이렇게 늦죠?
형, 달리기 누르고 있어요? 달리기 누르고 있으면 빨라져요.
아, 그래?
아, 그래?
어. 너무 늦잖아. 다음 달리기 눌러볼게요. 따라와 보세요.
어, 어.
네가 제일 빠르다.
뭔가?
봐봐요.
아, 그래도 늦는데.
봐봐요.
아니, 네가 제일 빠르네. 아, 조졌다, 조졌다, 조졌다!
어, 어, 어,
뭐, 핀 뽑는 소리 났다.
어.
아, 늦었네.
오케이.
<laughs>
<laughs> 요런 소리는 잘 듣죠?
제일 먼저 일어났어, 나.
네티야, 난 라이트 그립 하나 줘.
아, 예, 형.
올라가 볼까요, 이제?
아까 치피도 누구, 아, 유리님이었나?
저요, 저요, 저.
<laughs> 라이트 그립이 없는데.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 필요 없어요?
안 뺏겨요.
아, 나 허리 숙였는데, 아.
머리 숙이는 거 <laughs> 봤어.
유리 오기 전에 빨리 파밍해야 돼.
아, 너무 웃겨.
차라리 허리 숙였는 거 안 들켰으면 덜 쪽팔렸을 텐데, 씨. 들켰어. 아.
너무 적나라하게. 아, 웃겨.
우경, 저희랑 게임할 때는 안 그러잖아요.
아.
아, 유리랑 게임할,
당한 게 많아가지고.
아, 눈물 나.
그, 이번 판 늘당 힘들겠네.
예?
<laughs>
집중할게요.
아이고, 아이고.
웃은 게 딱 뺐다.
아이고.
유리는 먹느라 바쁠 거예요.
음.
한 명은 부침개 먹고 있고, 한 명은 오토바이 타고 위치 알려주고 있고.
근데,
<laughs>
난리 났네.
아니, 근데, 안 먹어도 못해가지고.
괜찮아요.
음.
네티 형이 잘하니까, 우기 형하고 팀 먹여줄 거야.
마이, 마이, 모.
내가 뭘 잘해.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맨날. 최고 못하는데, 우리 방에서.
아우, 아우, 제가 제일 못하죠.
에헤이. 그런
와,
맨날,
건 아니야.
어제 모두가 신동영을 기피하던데?
우리 지금 한가운데까지 돌아서 파밍하는 거야? 아,
파밍에 미친 사람들.
지금,
이거 지금 운영이 안 되고 있어. 네티야.
저 포기했어요. 전판부터. <laughs> 저 오더 안 하려고요.
와,
오더해주세요.
아,
나 지금.
여기 파밍 다 됐네, 다 털렸네.
우경 저 못하겠어요.
<laughs> 와, 이러면 안 돼.
포기하지 말아요.
저는 일단 4번 핑을 찍어놨긴 했는데, 뭐,
막 세이브하느라고.
1등 했어?
아, 1등 해가지고. 치킨 두 마리 먹었어, 오늘.
아, 아, 진짜?
아,
아, 힘들게 먹었어.
먹고 싶다, 치킨.
잘했네.
아무튼 저는 들어가겠습니다.
병훈아, 갈 때 나 좀 살려줘.
네, 가세요.
나 여기서 빼줘. 아, <laughs> 이제, 아, 아니야. 병훈아, 들어가. 어, 어, 어.
들어가세요.
치킨.
아, 네티 형 기 많이 빨린 것 같은데. <laughs> 이 판에서.
아, 그, 어.
아, 오늘 한 마리 못 먹네.
그니까요. 아쉽게 2등 두 번 하고, 3등 하고. 근데 어떻게 지금 판 드셔 보실래요?
어.
아, 아.
이렇게 뭐가지 뒤로 핵각 제껴지게 때리는데도 안 죽어. <laughs>
이번 판도 힘들겠네. 와.
언제나 이런 걸 지켜보는 네티.
아이고.
예.
어. 아, 우경 오늘 날이 아닌가 봐요. 그죠?
아.
오늘 그러면 그냥 재밌게 할게요.
네, <clears throat> 어?
하팅 갈래요, 형?
나 진지하게 요번 한 번만 할게, 진지하게.
아, 아, 진지하게, 진짜요?
예,
그러면, 진지하면
진지하게 웃음기 싹 빼고.
하트인가 닥스가.
예, 진지하게 하죠.
닥스 가야 되는데, 진지하게.
닥스, 닥스, 닥스. 진지하게.
네.
치킨.
그 치킨 한 마리 먹고 놀지요?
오케이.
아, 예.
오늘 한 마리.